좋아요와 구독하기. 여기서 아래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갈게요. 근데 장난 어쩔 수 없어. 지금 망치를 내가 강화를 해버려가지고 좀 좋은 아이템 파는 거 있나 보고 강화할걸. 실수했네. 어, 괜찮아. 근데 <laughs> 많이 올라갔어. 많이 올라갔어. 데미지 오지게 올라갔어. 와, 와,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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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맛, 와, 너, 와, 개깜놀했어. 오케이. 아, 게임을 이렇게 하는 거였어? 어, 뭐야 이건? 호랑이 권법? 어, 무기네? 호랑이 권법? 어, 뭐야? 아니, 그 강화를 딴 걸로 했는데 뭐 이상한 걸 줬어? 천번 아이템이라고요? 호랑... 좋은 건가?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 데미지가 좀 모르겠어. 오! 오! 좋다! 여러분 괜찮지 않아요? 호랑이 권법? 괜찮은데? 찾아오라고? 이게 최근에 업데이트가 한번 돼가지고 좀 이상하게 많이 나왔어요. 어, 괜찮은데? 짤짤이 동자 안 드시고 왔... 아, 근데 어차피 돈 죽으면은 다 빠져나가서. 네. 저는 돈을 먹을 자격이 없어요. 그냥 버리고 갈게요, 여러분들. 저는 그런 거 챙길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음, 그런 거 먹어봐야 아무짝에 쓸데가 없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우와, 이거 호랑이 괜찮다. 그냥 근데 아! 아! 씨. 아, 욕할 뻔했다. 신제품이라 이거 좋아 보이는 건가 그냥? 아닌데 이거 조, 좋은데? 호랑이? 이거 호랑이 계속 갖고 가자. 지금 어차피 아이템 갖고 갈 수 있는 특성이니까 호랑이를 계속 갖고 가보는 거 괜찮은 것 같아. 어, 준비 맞아. 뭐, 뭔데? 어? 액세서리. 충전형 무기 즉시 충전 완료. 전문가의 노련함이 묻어있는 장갑. 아, 그거네. 아까 우주류관 같은 거 있죠? 아니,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셀레멘더 같이 그 장전해야 되는 거 있잖아. 나팔총이나. 그런 거 그냥 무조건 장전시켜주는 건가 봐. 이거 지금은 필요 없는 거예요. 팔아가지고 뭐 나중에 음식이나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티거스 가져가야 된다고? 티거스? 망치를 들고 가라고? 자, 죽으면 생각해보자. <laughs> 아니 근데 왜 다 죽는 것부터 생각을 합니까? 여러분, 내가 이대로 끝판 깰 수도 있는 거 아니요? 아, 내가 해놓고도 말이 안 된다. 그래요. 티거스 가져갈지 저거 이거 호랑이 권법 가져갈지 뭐 가져갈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생각하고 있어요. 금방 죽을 테니까. 음, 어차피 오래 못 가. 내가 생각해도 말이 안 된다. 그래요.
음, 탐방 끝. 근데 저는 이렇게 반성이 빠른 사람입니다. 햇소리 해놓고도 빠르게 반성하니까 어, 여러분들에게 좀 이쁘게 봐주세요. 알겠죠? 반성 빠르게 했잖아. 그지? 자, 이건 갖고 가야 돼. 이거 갖고 가야 돼. 좀 더, 좀 더 진행해야 돼, 이거. 좀 더 진행해야 돼. 요거 점프해서 피하고, 피하고. 끝났어. 이거 끝났어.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땡겨. 집중해. 그렇지. 끝났어. 됐어. 오케이. 됐어요. 야, 호랑이 권법 이거 데미지 오진데. 이게 데미지가 말도 안 되네. 호랑이 권법을 저거를 강화를 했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아, 그게 좀 아쉽다. 아씨, 그게 좀 아쉽네. Butterfly knife 뭐 저런 거 필요 없고요. 그죠? 다음 층 이동할게요. 아, 조금 아쉽네. 가격은 티거스인데 호랑이가 끌린다. 호랑이가 좀 더 좋지 않아요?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의견을 제가 적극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거 보니까 나만, 나만 그런가요? 아, 저 빨리 죽여야겠다, 저거. 나만, 나만 그런가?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 그 호랑이 나오는 거, 그 고전게임 뭐지, 그거? 호랑이 나오는 고전게임. 그거, 아, 뭐였더라? 환세취호전. 그거 생각나는 거 나만 그런 거야. 오! 야, 뭐야, 이거. 오씨, 뭐 저 좋은 걸 줘. 환세취호전. 아, 모래 강화하면 또 못 갖고 가요. 티거스라서 좋은 거임. 그냥 티거스부터 그냥 갈까, 그냥? 티거스, 티거스가 낫나? 자, 일단 회피 올리고요. 회피 메타, 회피 메타. 어, 회피가 여기 또 없거든요? 회피가 없, 없어요. 없어요. 음, 회피 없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위력을 또 올려줘야겠죠? 자, 회피는 이십일이 됐고요. 그 다음에 위력은 사십팔이 됐습니다. 음, 데미지 많이 올렸어요. 호랑이 되게 좋아 보인다. 호랑이 괜찮아 보이는데 그 맞는 말 같아. 저 티거스랑 제가 음식을 많이 먹어서 이런 데미지가 나오는 걸 수도 있어요. 아, 회피 올려놨더니 괜찮다. 쓸만하다. 호랑이도 근데 괜찮긴 한데 이게 사정거리가 좀 짧아서. 티거스 갑시다, 여러분. 티거스가 난 것 같다. 근데 호랑이가 또 이게 시전 속도도 괜찮아 또. 호랑이가 데미지도 괜찮은데 타격 횟수도 또 높은 것 같은데? 음, 나쁘지 않다 호랑이. 그러니까 무기를 뭘 갖고 갔냐에 따라서 이게 공략이 많이 천차만별로 또 난이도가 갈려가지고 호랑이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음.
응? 뭐야? 와, 이거 벽 뚫었니 또? 아씨, 짜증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체력 많아, 체력 많아. 체력 많아요. 아래 내려가서 돌진할 거고요, 그죠? 삼 타 일단 세 방. 세 방 나쁘지 않았죠. 좋구요. 범위도 또 괜찮아. 삼십사 단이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듣는 시청자분들 삼십 대인가 보네요. 거의 다 삼십 대라고 보시면 돼요. 저도 서른둘이고. 개방송 시청하시는 분들 다 아재야. 아재들. 아재 아재 다들. 다 똑같아. 다 똑같은 사람들이야. 여기 아이씨 마법사 있었어? 어, 호랑이 진짜. 아, 나 이거 뭐 가져가지? 나 미치겠네. 우주검 있었으면 무조건 우주검 갖고 갔는데. 아, 나 이거 티거스랑 호랑이랑 둘 다 너무 좋은데 광기의 반지 또 뭔데 이거 희귀 아이템 많이 나. 오십일이요? <laughs> 광기의 반지 오십일력인데요, 여러분들? 가면 갈수록 이거 가관이네. 이거 셋 중에 호랑이 권법이랑 티거스의 망치랑 광기의 반지, 이거 셋 중에 뭐 가져가야 되는지 한번 생각 좀 해보세요, 여러분들. 아, 나 이거 결정장애 있어서 이거 잘 선택 못해, 이런 것도. 자석 빼고 가는 건 가는 건데 이번 판에 이렇게 가는데, 와, 체력 오십육 실화냐? 아, 근데 이 체력이 너무 적어진다. 에바야, 에바. 아, 이거, 이거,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그지 않아? 체력 적어지지 않으면서 이게 위력이 올라가고 그러면 괜찮은데. 티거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티, 티거스가. 호랑이가 이거 광기의 반지 좋긴 한데, 이게 지금 그게 있잖아. 그, 그, 뭐, 뭐지 그거? 꼈을 때, 아이템 꼈을 때 스탯적으로 불이익 보는 걸 뭐라고 합니까? 아, 나 이거 또 처음 보는 맵인데 미치겠네 진짜. 아, 씨부레 진짜. 아이씨. 이렇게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유, 씨! 아유, 씨! 저 죽였어야 되는데 나 당황해서 그냥 왔어. 오오오오! 뭐야 이거? 신비로운 항아리. 항아리 앞에 이렇게 써있다. 섞어라, 네 운명을 받아들여라. 어? What? 아이템 좀, 저기 뭐야 이거? 어? What? 뭘, 뭘 섞는 거야? 기환님은 광기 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아, 겁나 고민되네. 아니 근데 너무 버서커 쪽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수영님 반갑습니다. 조합 뭐, 뭔데 이게? 나 뭔지 모르는데 이거? 다 넣어볼까 그냥? 눈물의 메이스 다 넣어요 그냥? 준비하죠. 이거 안 쓸 거니까 넣고. 안 쓰는 거 다 넣어볼게요. <laughs> 야! 야, 내 아이템 내놔! 내 아이템 내놔! 이런 사기꾼 자식아! 이런 씨! 내가 거상에서 지금 철이상자 까가지고 패망한 사람인데 여기까지 와서 이거 또 뽑기 해가지고 패망하네. 아씨. 아, 또 두 개만 넣어서는 또 안 돼 또. 와, 희귀템 먹고 지금 뭐라? 희귀템 먹고 저딴 템을 줬어 나한테? 아, 또 죽어 죽어. 자, 아이템 뭐 갖고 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이템을 음 결정하셨어요. 이십일로 렙업 했고요. Dimension Vault에 저장할 아이템을 하나 고르시오. 티거스 빨리 빨리 여러분, 뭐 뭐 뭐 뭐 올릴까? 빨리 빨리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셋 중에 하나입니다. 호랑이 검법, 티거스, 광기의 반지. 가장 많이 나오는 거를 제가 keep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티거스, 티거스 한 표, 티거스 두 표, 티거스 세 표, 티거스 네 표, 티거스 다섯, 티거스 가겠습니다. 티거스가 압도적이네요. 티거스로 갈게요. 티거스가 너무 많았어. 지금 뭐 광기의 반지나 호랑이 검법 가져가자고 하시는 분들 많았는데 티거스가 아무래도 범용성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 사람들이. 음, 나쁘지 않지. 티거스 괜찮아. 잠깐만. 그래도 시작할 때부터 이거 다, 잠깐만. 어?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 아까 회피인가 뭔가 달려있지 않았어? 왜 크리티컬밖에 안 남았지? 이거 왜 크리티컬밖에 왜 안 남았죠? 뭐야? 옵션이 하나 없어졌는데? 위력 없어. 그냥 위력 오가 없어졌네. 뭐야? 왜 위력이 사라졌지? 원래 사라져요? 어, 뭐야? 하, 나 짜증나네. 크리티컬 일단은 회피, 최대 체력, 골드 획득량 증가 이런 거 필요 없고, 마법방패, 방어력을 좀 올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신속을 찍는 게 나을 것 같아. 신속으로 갈게요. 아, 그게 기본 옵션이라고? 버그 같은 꼈다 뺐다 다시 껴봐요.
아닌데? <laughs> 이거 뭐야? 아이씨, 짜증나네 진짜. 아, 나 호랑이 원법 갖고 올걸. 짜증난다. 아니, 옵션이 이미 그냥 무조건 사라지는 건가? 아, 나 뭐야 도대체. 아, 모르겠는데? 왜, 왜 사라지지? 일단은 뭐 크리가 사라지니, 크리가 있으니까 뭐 되긴 했는데 좀 찝찝해요 조금. 그래도 크리 이십이면은 시작할 때부터 나쁘지 않지. 상자 한번 들러볼게요. 그레이트 소드, 철제 쌍검. 음, 공격할 때마다 공격 속도가 이십씩 빨라짐. 최대 오 회 중첩. 요딴 거 나쁘지 않고요. 그레이트 소드, 최대 체력 증가하는 거, 부메랑. 음, 뭐 돈, 돈 쓸만한 건 없네요. 그냥 갈게요. 음, 일단 진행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체력 하나도 빠질 수 없죠. 이딴 데서. 그죠? 어, 아씨. 아, 체력 한, 하나 정도 빠져도 돼요. 아무리 이딴 데라도 사람이 하는 일에는, 아, 체력 두 개 정도 빠져도 됩니다, 여러분들. 어, 두 방 정도는 <laughs> 얼마든지 맞을 수 있어요. 음. 자, 회피를 올려볼까요, 여러분들? 어, 역시 회피가 많이 올라가네. 어? 뭐 아이템 중에 회피 올리는 게 많아. 자, 회피를 올리고, 음. 일단 위력을 올리기 전에, 아니야, 난, 난 위력보다는 최대 체력을 늘리겠어. 난 최대 체력 쪽으로 가겠어. 어. 나한테 맞는 스타일이 따로 있을 거야. 나한테 분명히 맞는 스타일이 따로 있을 거야. 암살용 단검. 음, 요딴 거 필요 없고요. 진짜 암살용 단검 같은 거 끼려면 실력이 얼마나 좋아야 되냐, 근데. 죽였다, 다행히. 맞기 전에 죽였어요. 오케이. 매기거리 나이스. 좋고요. 십 크리티컬. 야, 크리티컬은 오지겠다. <laughs> 여러분 진짜 이거 크리티컬은 오지게 터지겠는데? 어, 좋아요. 아, 이거 위력도 좀 늘려야겠다. 이거 뭐 하나만 늘릴 게 아니네. 여러 개를 많이 늘려야 돼. 이 게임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 무조건. 왼쪽. 기본 옷만 가져가나 보네요. 그런 것 같아요. 기본 옵션만 달고 가는 것 같아요. 피했다. 체력 회복. 나이스. 최대 체력이 백사십이라고요? 일단 최대 체력 먼저 올리고 저는 그 다음부터 다른 거 올릴게요. 모래주머니. 대시 공격력 나쁘지 않고요. 그래도 티거스 망치 시작할 때부터 하나 달고 시작하니까 좀 빵빵하긴 하네.
자, 좋아요. 저 왼쪽은 안 들어갈게요. 맨날 저기 들어갔다 피 오지게 빠져가지고. 이제 죽도 나오면 크리 오지겠네. <laughs> 죽도. 아니, 그런 생각을. 위에 하나 더 있어. 아니, 그런 생각을. 어, 좋은데? 죽도? 이게 그리고 이거 죽으면 아이템 하나 갖고 오는 거 이것만 그냥 계속 가져가고 나머지는 이렇게 좀 오, 다섯 개 다섯 개씩 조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몰라. 사람마다 이게 다 공략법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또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은 뭐 물론 다 공략법이 정해져 있겠지만 좀 여러 개를 써보는 게 좋을지도 몰라요. 그럴지도 몰라요. 크리티컬 오지구요. 무기만 하나 좋은 거 먹으면 진짜 오질 것 같은데? 무기? 무기만 하나 좋은 거 먹어보자. 아래 체력 만땅으로 회복시키는 거 하나 있다. 지금 뭔가 봤다 나 봤다. 끝났다. 체력 만, 만땅이다. 만땅이다. 만피다. 야, 티거스 하나 있다고 이 난이도가 많이 낮아지는데요 여러분들. 체력도 늘려놓으니까 좀 안정성도 많이 좀 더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다음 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층 넘어가서 음식 먹을게요. 땡겨형 멘탈 잡아요. 이제는 멘탈 챙겼습니다. 지금 뭔가 게임 진행이 잘 되고 있어. 잘 돼가고 있어. 나쁘지 않았어. 짜짜짜! 난 크리티컬 왕자 임마. 내가 크리티컬의 왕태자야. 달려 달려. 우와 왓! 와 왓! 왓 왓 왓 참마! 참마다! 잠깐만, 어, 저 위쪽에 뭐 체력 회복하는 거 하나 더 있네. 체력 빠지면 저쪽에 가서 저거 먹으면 되겠죠. 음식 하나 더 사주고요. 좋구요. 아, 무조건 최대 체력 먼저야. 다 필요 없어. 무조건 최대 체력 무조건 만땅으로 올려놓고 난 다음에 다른 거 할게. 이제부터 다른 거 하면 돼. 이제부터 나는. 아직. 아우씨. 에바다. 이거 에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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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다. 저거 어떻게 잡지? 어, 아, 아래 또 있니? 어, 몹이 또 있네. 딴 거부터 정리해야겠다. 아, 저거 정리하기 너무 힘든데? 됐고요. 아, 크리티컬이 근데 오지게 터지긴 하는데 두 방당 한 방씩 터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터지긴 하는데 이게 무기가 좋으니까 뭘 못하겠다. 아, 아씨. 됐어. 죽여. 조져. 오케이. 됐어. 이 정도면 나 무난해요. 나쁘지 않고요. 아, 나 이 녀석이 먹는다. 일단 먹는다. 최대 체력이 증가합니다. 백사십구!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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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나 언젠가 빚 벌 줄 알았어. 철갑옷 오조 소가죽 갑옷까지 이천칠백팔십삼 억. 근데 돈이 없어요. 아, 이거 소가죽 갑옷 좋은데 공속 올려주고 이속 올라가고. 근데 철갑옷도 나쁘지 않아. 철갑옷도. 어. 철갑옷으로 갑시다. 돈이 없어서 소가죽은 못 사니까 철가죽으로 갈게요. 일단 방어까지 올려주고. 일단은 나는 내 스타일은 내가 게임을 이거를 잘 못 피하니까 최대한 방어력 올리고 체력 올리고 회피 올리고 이게 답이네. 나는 탱커체, 탱커형으로 가야겠네. 안돼 안돼 내가 못 따라가 내가. 여러분들 공략 자체를 실력이 없어가지고 못 따라가겠어. 이거 맞아, 이거 봐봐 봐봐. 맞아도 아무런 부담이 없어. <laughs> 아무런 부담이 안 돼. 봤어요? 여러분들? 맞아도 아무런 부담 없는 거 봤어? 티도 안 나! 이게 답이야. 이게 나한테는 사람마다 맞춤식 공략이 있는 법이거든. 아유, 돋보기 이런 거 필요 없고요. 이거 팔아가지고 나중에 뭐 다른 아이템 사면 되겠죠? 음, 오른쪽으로 진행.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뭐 먹을 아이템 없죠? 어? 철갑옷 끼면 안 된다고? 회피 줄어든다고? 여기 회피 줄어든단 말 없는데? 아, 회피 줄어들어 이거? 회피 줄어든단 말 아무데도 없는데? 음, 여러분들이 아시는 건 뭐 바뀐 거 아니야 또? 돋보기 이거 이속 올라가 이속. 돋보기 낄까? 그치? 없어. 회피 줄어든다는 거. 뭔가 히든 옵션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게 다지 이 게임은. 바뀌었어. 많이 바뀌었어. 끼면 되겠다 그냥. 그지? 이속만 좀 줄었어 이속만. 음. 아, 깜짝 놀랐잖아요. 자, 여기서 체력 일단은 만빵 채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체력 만땅 채우고요. 음, 만땅 됐고요. 자, 공략이 이번 공략 나쁘지 않네요. 이쪽에 좀 방이 남아있죠 지금. 이쪽으로 올라가야 돼요 일단. 음, 좋고요. 착용하고 비착용 보자고. 음. 음, 아, 회피는 똑같아요. 십사 점 사. 착용했을 때나 안 착용했을 때나 십사 점 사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아. 어. 이게 최근 들어서 업데이트 한번 하고 나서 그런 게 바뀌었어요. 옵션이나 뭐 아이템 목록 같은 것도 많이 바뀌었고, 음, 그랬다고 하더라고. 저는 이제 이 게임 뉴비라서 잘 모르는데 아무튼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이 게임 이제 고인물 분들이 뭔가 많이 바뀌었다고.
좋아요. 진행 오졌다리. 잘하고 있죠? 지금까지 괜찮아요. 체력 백오십. 너무 안정적이잖아. 나 이러면은 일단은 마음에 좀 안정을 느껴. 이렇게 되면. 티거스 괜찮다. 크리티컬 많이 터지니까. 티거스 말고 아마 근데 더 좋은 게 나오겠죠? 내가 그냥 마구잡이로 들이댈 수 있어. 마구잡이로. 좋아. 괜찮아, 괜찮아. 한두 방 맞아도 아무 티도 안 나요. 체력이. 체력 올리기 난 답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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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마. 왼쪽으로 방 하나 더 있죠. 아까 체력 오십일 대 비하면 안정적이남. 그러니까. 일단은 저기 음식을, 그러니까 어차피 음식이 돈이 싸졌단 말이야. 이게 이 테크 트리 지금 신비 이십 찍었잖아요. 신비 이십의 테크 트리의 장점이 그거네. 어차피 음식값도 내려가고 다 내려가니까 이거를 굳이 그, 아, 나 이 공략법 알았어. 저, 저렇게 하는 거였어? 어. 그냥 붙으니까는 공격 delay 생겨가지고 그냥 조지면 되네. 이게 어차피 싸져가지고 먼저 체력을 먼저 찍어놓으면 이게 되게 안정적이잖아 지금. 음, 어차피 음식값이 싸져가지고. 좋았어, 좋았어. 뭐 차차히 다른 거는 또 다른 때 먹으면 되니까. 자, 가죠. 이속 줄어든다는 거 잘못 보신 거 아니야? 뭐 시청자분들이 잘못 보신 걸 수도 있고요. 뭐 잘못 볼 수도 있죠. 그죠? 자, 삼 층으로 올라갑니다. 굉장히 안정적으로 지금 삼 층까지 가요. 하도요케 제작자가 바뀌었다고? 제작자분 그 똑같은 것 같던데? 얼마 전에 그 트러블 메이커인가 오지엔에서 하는 신규 방송 있잖아요. 거기에 나왔더라고. 제작자 그, 그 이름 뭐, 뭐, 뭐였더라? 그 제작자분 성함을 내가 이름을 까먹었어. 아, 근데 무기 좋은 걸 못 먹었어. 아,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자, 조질게요. 아무것도 못하죠? 끝났네요. 일단 체력은 만피 이렇게 되면 음. 창 패턴 구석에서 오케이. 창 패턴은 이따가 옆으로 피하라는 거지. 이게 어차피 만피 돼서 음. 맞으면서 했어요 그냥. 시간 아까우니까. 자석 먹었네? 자석 아까 있었는데 그냥 내가 버리지 않았나? 아, 그거 전판이었구나. 자석 괜찮지. 자석 나쁘지 않지. 자석 괜찮아. 가, 자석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갑시다! 다음 층으로 합시다. 사 층으로. 어느 때보다도 안정적으로. 왠지 이번 판은 칠 층 볼 것 같아요. 왠지 칠 층 볼 수 있을 것 같아.
조지고요. 요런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조져주고요. 음, 한, 한두 방 맞아도 돼요. 체력이 워낙에 많으니까 괜찮아요. 아, 근데 무기 좀, 좀 좋은 거 좀 줘라 이거. 아, 뭐냐 이게. <laughs> 미치겠네 진짜. 폭탄 주머니 저거 방어력 사 올라가네 그래도. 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뺄 거 없어. 지금 뺄 거 없어. 음, 오케이. 그래도 체력 너무 높아졌다고 그냥 <laughs> 맞으면서 하면 좀 그렇다고. <laughs> 아니 근데 무기가 안 나와. 무기가 좀 좋은 게 그래도 나와줘야 되는데. 와, 근데 저거 돈 먹는 것도 좋다. 나쁘지 않다. 오, 지금 자폭 공격 봤어요? 깜짝 놀랐다. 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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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있어? 마법사 있었어? 우와, 씨. 와, 자폭 공격 시꺼맸네. 체력 만세! 체력 만세! 체력 만세! 체력이 짱이야, 그냥. 아, 아씨, 실패했다. 좋구요. 음, 이쪽으로 못, 어, 갈 수 있지. 자, 오른쪽으로. 어, 강화다! 아! 이거 액세서리 혹시 강화됩니까, 여러분들? 액세서리? 암살용 단검이라도 강화를 해야 되나? 미치겠네, 이거. 좋은 아이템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오늘 영영 시 영일 분에 끝나나요? 글쎄 모르겠어. 지금 벌써 열 시야? 어, 시간 진짜 빨리 간다. 그냥 킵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아, 맞다. 큐에이치디씨엔님 진짜 똑똑하다. 맞다, 맞다. 이 킵해놨다가 나중에 하면 되잖아, 강화. 아이템상 찾아보고. 이 우리 이 층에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치? 돌아보고 하자. 아, 나 빼고 다 그 생각 했던 거구나. <laughs> 아, 나, 나, 나 빼고 다 하셨군요, 여러분들. 음, 체력 회복. 여기다 흡혈까지 있으면 진짜 체력 완전 안정적일 것 같은데? 역시 나 같은 아저씨는 이런 무대뽀 기사 스타일이 최고예요. 컨트롤하고 이런 건 짜증나. 왼쪽. 오늘 초인이 근데 몇 시에 끝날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리 늦어도 열두 시에는 끝낼게요. 어, 저런 거 이제 조지는 방법 알아냈고요. 여기 마법사 있겠죠? 피했고요. 피했고요. 실화야? 컨트롤 봤어? 고인물 컨트롤 지금 봤어? 여러분, 고인물 컨 봤어? <laughs> 고인물 컨! 여러분들 땡겨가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맨 왼쪽이구나. 이렇게 발전을 했어요. 많이 발전했죠, 그래도. 어떻게 피하는지 알아, 알았어, 알았어. 오늘 다크소울은 물 건넌 것 같고. 이따 다크소울 좀 할까요? 어떻게 할까? 이거 계속 가요? 아니면 다크소울 좀 할까? 아니, 근데 기본 무기 말고 무기가 아무것도 안 나온다. 짜증나네. 어떻게 이거. 이거 마법사 있다. 음, 마법사 조졌고요. 우리 시청자분들의 의견대로 어, 최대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크소울 가려면 지금쯤 마무리 지어야 돼, 이거. 어, 던그리드. 오늘 던그리드 날이라고? 오늘 그냥 여러분들 지겹지 않게 뭐 재밌으세요? 재밌으면 이제 계속 가고. 어, 저도 재밌어요, 지금. 저 오늘 뭐 이따가 방송하기 전에 게임 좀 저기 뭐야 짜잘짜잘한 거 제가 한 두세 개 정도 더 조사를 해왔거든요. 그런 것만 조금 보고, 그러니까 다크소울하고 던그리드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재밌는 걸로 결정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응? 아.